아, 벌이 또 한 통 들어왔습니다. 이 자리는 작년에는 사월 십일 일찍 들어온 자리인데 올해는 좀 늦게 들어오네요. 이 지역에는 낭충병이 오늘은 토종벌 사육농가는 없습니다. 저만 봉장을 갖고 있는데 이 산에 들어오는 벌들은 다 야생벌입니다. 산에서 자기들끼리 그래도 낭충병을 이긴 놈들이 이렇게 분붕을 해서 들어오네요. 오늘 오후에 들어왔습니다. 이게 오전에 지나가면서 봤었는데 들어오질 않았었는데 오후에 들어왔네요. 숯벌도 움직이고 그래도 뭐 들락거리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지역에는 산이 높아서 그런지 오월 달에 조금 들고 유월 달에 많이 드는 편입니다. 이 자리도 계속 들던 자리니까 일찍 들어오길 바랬었는데 올해 늦게 들어왔네요. 그래도 이렇게 한 통 들어오니까 또 기분이 좋습니다. 참 일을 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또 한 통 입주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